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이번 시간은 변압기 등가회로입니다. 이 변압기 등가회로라는 것은 변압기의 전기적인 성질을 해석하기 위해서 변압기를 전기적인 회로로 쉽게 그려놓은 것을 변압기 등가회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출 현황입니다. 이렇게 이십 년 동안 직접적으로 물어본 건 총 두 번입니다. 그리고 이게 단독으로도 나오지만은 다른 문제랑 같이 묶어서 나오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렇게 출제 주기가 길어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 정리를 해야 되는 이유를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이사항입니다. 변압기 등가 회로로서 변압기를 해석하고 변압기 정수를 측정을 하는데요. 변압기의 퍼센트 임피던스 같이 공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공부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무엇을 물어보는지 보겠습니다. 기출 점수를 보시면 전부 다 이십오 점이죠? 그런데 이게 직접적으로 물어본 게 아니고요. 이게 변압기 등가회로랑 벡터도를 물어본 거는 여기 십 점짜리 이렇게 십 년 전 이전 과거에 이렇게 한 번밖에 없는데요. 묶어서 나온 거는 변압기 등가회로 그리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임피던스 전압과 퍼센트 임피던스 그걸 설명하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이게 한 십 점짜리 분량이죠. 여기도 십 점짜리 문제가 나왔고요. 그런데 첫 번째 문제랑 세 번째 문제는 변압기 등가회로를 직접적으로 서술을 하는 문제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키워드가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변압기 등가회로를 문제가 나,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고 이렇게 시그널을 주는 거죠. 그리고 문제도 과거에 나왔으니까 이게 또 최근에 나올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정리하기 어려운 문제도 아닙니다. 십 점짜리로 간단하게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제가 변압기 등가회로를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기계적인 구성도, 이 구성도를 먼저 보여주고요. 이 구성도를 전기적인 회로로 이렇게 만드는 게 최종적으로 이게 등가회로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수준에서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점짜리 수준. 그래서 여기 답안을 보시면은 변압기 개념도에서 이렇게 재변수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걸 등가회로로 그려주신 다음에 권수비랑 그리고 저항과 리액턴스 이렇게 하나씩 서술해 주시고요. 이거는 전기기기 변압기 편에도 이렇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셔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변압비를 일, 이 차 측을 환산해서 이렇게 해석하기 편한 등가회로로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죠. 그래서 변압기 등가회로 이렇게 한 페이지 정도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 도서입니다. 이렇게 네 권 참고하시는데요. 이 네 권 중에 아무거나 보셔서 어, 이해가 잘 되는 도서 참고하셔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제 답안 참고하셔서 그렇게 정리해 두셔도 되고요. 제 답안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전문 서적들을 참고하셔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답안 기술에 대한 사항은 없고요. 어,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